<clears throat> 자, 어, 일단 하고 계시면서 그냥 보세요. 어, 하고 계시, 하고 계시는 건 그냥 계속 하시고, 이거는 뭐 차차 적용을 하시면 되니까. 자, 여기에 지금 글자가, 그쵸? 좀 요런 거, 그쵸? 아래 좀 여백이 있죠? 어, 이런 것들을 제가 추후에 어, 좀 다시 정리를 한다고 했어요. 그죠? 이거를 한번 해볼 건데, 자, 여기 얘죠. 그죠? 얘랑 얘죠. 여기다가 요거로 이런 걸 줄 거예요. Class name 하시고 어, 피티라는 쓰셔서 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은 어, 여기 빼고 주면은, 그쵸? 좀 깔끔하게 왔죠, 지금? 어, 좀 가운데로 온 것 같죠, 이거? 그죠? 어, 차이가 좀 있죠, 그쵸? 요 현상이. 그죠? 어, 이렇게 준 건데 이제 어, 엠유아이 칩이라는 component에서 뭐 직접적으로 사용은 되지 않지만은 Tailwind 씨에스에스랑 조금 같이 사용하려면은 이 느낌표를 붙여줘야 된다. 어, 요거를 써줘야 되고요. 어, 요거의 의미는 어, Tailwind 씨에스에스 얘가 얼만큼 음, 적용이 되는 거는 한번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를 느낌표를 써주게 되면은 기존에 다른 클래스가 있더라고 해도 어, 하더라도 강제로 덮어 씌워집니다. 뭐 사용하는 거는 이제 뭐 특정 스타일을 줄 때 어, 다른 클래스나 어 떤 component의 기본적인 스타일에 의해서 뭔가 덮어 씌워질 때 어, 그리고 강제로 어떤 강제로 뭔가 지정된 스타일을 내가 적용을 하고 싶을 때 어, 그래서 피티일 느낌표를 빼면은 적용이 되지만은 다른 스타일에 의해서 뭔가 좀 덮어 씌워질 수가 있고요. 이렇게 느낌표를 써주게 되면은 다른 스타일은 우선순위를 다- 뭔가 다른 모든 스타일 우선순위를 무시하고 이게 적용이 된다. 아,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자, 이쪽에다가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바뀌었죠? 어, 잠깐만.
이쪽에 주면 안 되지. 음, 이쪽에 줘야지. 음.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얘를 뺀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자, 일단 여기까지 어, 저장을 해볼게요. 그리고서 잠깐만, import가 여기 나와 있나? 음, 여기 생겼죠? 그죠? 음. 어... 여기 있네, 그죠? 어. 자, 아무튼 요거를 어, 여기 이렇게 생겼잖아요. important, 그죠? 이렇게 적용을 해줘야 돼요. 어. Tailwind 씨에스에스를 어, 여기 안에서 쓰려면은. 자, 그래서 어, 아, 아무튼 요거는 요거 한번 어, 최신 순으로 나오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미 하신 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추가를 할 때 어떻게 돼야 돼요, 이제? 추가를 할 때 이제 최신 순으로 보여질 때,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좀 바꿔주면 되겠죠. 일단 얘를 요게 잘라내기 해서 이렇게 일단 바꿔 놓으면 되겠고, 그러면은 최신 순으로 지금 나왔죠. 그죠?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진짜 되는지 보려면은 어, 등산, 그쵸? 이 부분. <coughs> 음. 기존에 있던 거 뒤에 얘가 왔지만 지금 현재는 어, new todo가 먼저, 그죠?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고 있죠. 자, 요거에서 음, 이렇게 바꿔주면 현재 할 일 리스트가 최신으로 바뀐다. 잠깐만요.
자, 요거 뭔 말인지 알겠죠? 요거 바꿔준 거예요. 그러니까 new todo가 배열의 맨 앞에 추가가 되는 거고, 즉 새로운, 그러니까 새롭게 추가된 것들이 첫 번째로 나타내길 원할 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는 거고, 기존에 했던 건 뭐야? 요게 뒤에 가면은 어, 배열의 맨 뒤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새로운 항목이 추가가 되면 리스트의 제일 마지막으로 추가가 되겠죠? 요거 바꿔준 거. 얘가 아마, 잠깐만, 어떻게 바뀌어있지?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어, 여기가 지금 span으로 바뀌었죠, 그죠? 영상이, 그죠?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박스 component가 이제 원래 그 보시면은 어, 에이치티엠엘 그 div로 어, 렌더링이 되는데 component하고 span으로 우리가 설정을 해버리면 요거를 어, span으로 변경을 해줘요. 자, 그래서 박스를 이제 span 태그로 어, 변환해서 렌더링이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 당연히 요거 하나 추- 하나 추가할 때마다 어, 무조건 component 추가할 때마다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하나 추가해 주는 게 좋아요. 엠유아이 글자 색상을 이제 변경을 했다. primary 색상으로 이걸로 변경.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이제 뭐 해야 되냐면은, 자, 처음에는 처음엔 여기가 이제 우리가 기존에 여기가 색상이 원래 이 색상이 아니었잖아요, 그쵸? 어, 근데 이 색상을 기본 색상을 주고 마우스를 딱 갖다 대면 이 색상이 어, primary 색상으로 바뀌게끔 하시면 돼요. 바뀌게끔. 음. 어, 이 안쪽 내용 참고하면 되겠죠? 어.
많이 해봤죠? 뭐 참고해서 바꿔보세요. 잠깐만, 여기가 여기를 어떻게 주고 있지? 뭘로 주고 있지? 음, 어떻게 이렇게 주고 있지? 음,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얘를 박스 component를 빼버리고 여기서 뭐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바뀌게끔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박스 component를 쓸 거냐 아니면은 그냥 기본 기- 우리가 배운 그런 느낌으로 갈 거냐, 그거는 어, 한번 선택해서 잘 해봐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자, 일단 이 부분을 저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div 포크를 한번 하겠습니다. 자꾸 까먹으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부분을 div div로 바꿀게요. 그 다음에 class name, 이거는 뭐 아니다. 위에 있구나. 이미 있구나, 이미. 어, 이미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추가하면 되겠네. 어. 자, hover 어, 텍스트, 그다음에 color MUI color primary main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어, 잠깐만. 아, 이것도 하나 불러와야 되는구나. 음, 이것도 하나 불러와가지고 음, 음, 여기다가 추가할 게 좀 있네요. 음. 아, 잠깐만. 자, use effect 하나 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st document query selector, 그 다음에 root, 그 다음에 null MUI MUI 하마, 그 다음에 select keys for each. 이거는 그냥 꼭 버려야겠다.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 한번 더 할게요. 아무튼 뭐 여기 안쪽에 있는 내용도 중요한데 이 use effect를 썼다라는 거. 그 다음에 당연히 요 위에 use effect가 있겠죠. 어, 있구나. 어. 어. Use effect를 사용을 한 거예요, 지금. 어. 얘는 이제 설명을 좀 하자면은 음, 얘는 이제 빈 배열이기 때문에 어, component가 이제 실행되고 난 후에 한 번만 실행되도록 민감도 조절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어, 이 얘는 이제 어, root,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그 HTML 태그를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얘를 사용을 해서 어, 에이치티엠엘의 root 요소를 선택을 하는 거죠. 어. <coughs> 그 다음에 이제 엠유아이 테마에서 사용 가능한 어, 키 위에다 만들어 놨죠, 여기. 어. 색상 적용할 거 테마 적용해놨고, 뭐 forEach문은 이거 했나? forEach문? 잠깐만. forEach, 아, forEach문 했구나. 어, forEach문까지 했고, 음, 요거는 이제 요 배열에, 그쵸? 요 배열에 어, 반복적으로 실행될 거, 그쵸? 그 현재 처리 중인 색상, 우리가 넣은 색상 그게 되겠죠? 음. 그래서 어, 엠유아이 테마의 팔레트 속성에서 팔레트 키에 해당하는 그 색상 객체를 가져와서 뭐 예를 들면은 팔레트 키가 우리가 primary라고 지금 넣었죠. 그러면은 이제 얘가 어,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어, 테마 팔레트 primary 어, 메인 하고서는 뭐 색상 바뀌고, 그쵸? 어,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어. <coughs> 이건 뭐 forEach문 같은 경우는 어, 순회하는 거죠, 그죠? 어, 그거를 이제 여기 키값에 넣어주고, 얘는 제가 한번 조금 더 옆에다가 주석을 달아서 설명을 좀 더 추가적으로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요거 쓸 때 일단 요거 그냥 복붙해서 가져와서 일단 쓰세요. 요거 요거랑 요거 가져와서 쓰시고 여기다가는 이렇게만 해주면 됩니다. 이거 선택하는 거. 음. 아마 요거 근데 우리 언제 했더라? CSS 변수 나올 때 아마 요거 비슷한 거 했을 거란 말이에요. 요거 빼기 두 개 이런 거 비슷하게 했, 했을 거라 조금 기억이 덜 나면은 어, 다시 한번 들어가 다시 한번 가서 한번 쓱 보고 오세요. 그래도 이해 안 되면은 얘는 어, 내일 시작하기 전에 한 번 더 설명을 할 거고, 요게 요 부분이 이해가 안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요 한 한 덩어리가 useEffect 안쪽에 있는 얘네들이 어, 그거는 제가 한번 따로 여기다 설명을 주석을 달아서 추가를 해놓을 테니까 어, 그때 가서 한번 다시 보시고.
어, 일단 이렇게 해서 변경을 해놨어요. 이렇게 안 하고 다른 방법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어, 박스 속성 써가지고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